경기도 안 좋아서 사업 접은 것도 빡쳐 죽겠는데 세금까지 내야 된다고요? 이 영상 놓치면 손해볼 수도 있어요. 우선 저장하고 보세요. 끝까지 봐주세요. 휴폐업 시 꼭 신고해야 하는 세금과 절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사업을 그만둬도 끝이 아닙니다. 신고해야 할 세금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, 부가가치세 신고. 두 번째, 소득세 신고. 이건 그냥 두면 안 되고 반드시 기한 내 관할 세무서에 신고하셔야 합니다. 먼저 부가가치세 신고부터 볼게요. 폐업하면 그동안 번 돈을 정리해서 신고하셔야 되는데요. 언제까지? 폐업한 달의 다음 달 25일까지 신고하시면 됩니다. 특히 요거 꼭 확인하세요. 재고가 있거나 사업용 자산, 이를테면 기계장치나 비품, 요걸 취득하고 2년이 안 되어서 폐업하는 경우에는 내가 내야 되는 부가세보다 훨씬 더 토해내야 되는 수가 있거든요. 세법에서는 폐업할 때 남은 재고를 사업자가 직접 가져간 것으로 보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아끼려면 남은 재고는 다 처분하시거나 아니면 사업용 자산들이 있으시다 하면 법적 기간 2년을 지킨 이후에 폐업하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. 하지만 예외도 있어요. 만약 사업의 동일성을 유지한 상태로 새로운 사람한테 이 사업을 통째로 넘기게 된다면 사업의 포괄 양수도로 보아서 부가세를 따로 내진 않아도 돼요. 추가적으로 건강보험료 요거 폐업하면 빨리 되도록 정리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 불필요하게 빠져나가는 보험료를 줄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휴업하시는 경우에도 신고 꼭 해주세요. 일단 좀 쉬었다가 다시 해야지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휴업신고 자칫 안 했다가 가산세 나올 수 있거든요. 통상 한 6개월에서 1년까지는 가능하고요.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 3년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소득세 신고는 뭐 따로 달라지는 거 없나요? 하시는데 소득세는 기존처럼 그 해가 끝나고 다음 연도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하시면 됩니다. 근데 사업 오픈할 때도 우리 돈 쓰잖아요. 철거할 때, 정리할 때도 돈 쓰잖아요. 요거 비용 처리 되냐? 됩니다. 사업 정리하시면서 쓴 돈도 철거 비용까지 필요경비로 동일하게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사업을 접으시더라도 기한 내 꼭 신고하셔야 돼요. 기한 내 신고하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아껴지는 경우이고요. 혹시 기한 후 신고하시는 경우 제가 진짜 많이 봤는데 이때는 개별 결의사항으로 별도로 세무서에 소명이랑 해명도 해야 되고 거기에 따른 처리하는 정신적 스트레스, 돈, 시간 훨씬 많이 들기 때문에 제때 신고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방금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한 자료가 필요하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세요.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